Hi everyone. 안녕하세요. 전다리 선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인물은요, 피겨 스케이터 선수인 Kim Chae-yeon 양이 되겠습니다. 자, Kim Chae-yeon, a talented South Korean figure skater, has quickly risen in the sport. 자, Kim Chae-yeon 선수는요, 굉장히 재능이 있는 한국의 피겨 스케이팅 선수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무대에 등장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이 스포츠 분야에서, 피겨 스케이팅 분야에서 성장을 한 것이죠. 우리 rise의 PP 형태로 has risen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떠올랐다, 완전히 이렇게 뭐 스타로 중요한 그런 선수로 이제 올라갔다 이런 의미겠죠. She began skating at age 10. 10살 때에 이제 스케이팅을 시작을 했고요. And within just 7 years, 그리고 불과 7년 정도 만에 she won the bronze medal at the 2024 World Figure Skating Championships. 이제 7년 만에 여러분, 세계 그 피겨 스케이팅 챔피언십은 여러분 올림픽처럼 굉장히 큰 대회라고 할 수 있죠. 전 세계 모든 피겨 스케이팅 선수가 모일 텐데 거기에서 무려 동메달을 땄다고 합니다. 3등을 한 것이죠. Kim has earned medals at other events including the Four Continents Championship and Skate Canada International. 자, 그리고 단순히 뭐 세계 피겨 챔피언십에서만 한 것이 아니고 이렇게 다양한 경기를 포함해서 다른 경기에서도 대회에서도 메달을 획득을 했습니다. 4대륙권 선수권 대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케이트 캐나다 국제 대회가 있습니다. 이러한 대회들, 중요한 굵직굵직한 대회들이 할 수 있겠죠. 이러한 대회들을 포함해서 다른 이런 대회에서도 메달을 땄습니다. 자, 우리가 메달 같은 거를 따다 또는 획득하다라고 할 때 이렇게 to earn이라는 동사를 쓸 수 있습니다. Despite early injuries, she was determined to reach the top. 자, 그런데 이 Kim Chae-yeon 선수가 초기에 부상이 또 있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처음에 부상을 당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통 부상을 당하고 힘들고 하면 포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 선수는 이 정상에 오르기로 굳건히 마음에 결심을 했다. 또 마음을 굳건히 그렇게 결정을 했다 라고 해서 우리가 determined라는 표현을 쓸 수 있죠. 뭐뭐 하기로 마음을 굳혔다. 이런 거죠. Kim is known for her powerful jumps and musicality. 자, 김 선수는요, 아주 강력한 점프, 그러니까 굉장히 힘 있는 점프하고, 그 다음에 musicality, 우리가 이게 뭐예요? music 하면 음악이잖아요. musicality라고 하면 음악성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굉장히 예술성도 있고 기술도 좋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She also designs her costumes herself with the help of her mother. 자, 김 선수는 또한 어머니의 도움을 받아서, 어머니의 도움을 받긴 하는 건데 자신의 costume, 이런 피겨 스케이팅 의상을 직접 디자인한다고 합니다. 여러모로 재능이 많은 선수인 것 같네요. 자, 오늘 이 부분 보도록 할까요? 이 선수가 처음에 부상이 있었다고 하죠. 그런데 그렇게 처음에 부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 정상에 오르기로 아주 마음을 굳건히 했습니다. 자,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뒤에 명사구가 나올 수 있는 에도 불구하고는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Despite란 표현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Alright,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bye.